지금 작업이 손을 여러 번 타게끔 하네요. 보니까. 아니야, 나 새로 찍어야 돼, 새로 찍어야 돼. 생각해보니까 그게 안 돼. 하, 나 왜 이러지 오늘? 오늘 뭐가 마가 낀 것 같아요.
가로시, 그 상대는 말퓨리온.
녹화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. 법사는 살아있으니까 손님, 손님부터 다시 하면 될 것 같아요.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오늘 굉장히 뭔가 안 받아주네요. 채팅창이 또 안 올라가네. 미안합니다, 여러분. 저를 탓하세요. 제 쓰레기 같은 컴퓨터긴 한데 주인이 못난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? 저를 탓하세요.
맞춤형 갑옷입니다.
도끼가 안 잡혔으면은 여기서 동전 방어구 제작자를 안 했을 거거든요. 근데 도끼가 잡히는 바람에 다음 턴에 다른 나서스가 올라와도 도끼로 찍을 수 있다 이 말이죠. 그래서 낸 거예요. 근데 요즘 다른 나서스를 안 쓸 수도 있는데 보통 보통 드루이드라면 여기서 다른 나서스가 올라올 거거든요. 뭐 안 올라오면 thank you고. 음. 정리하면 벌목기겠죠. 설마 여기에 휘둘러치기를 쓴다는 그런 막 뭐 끔찍한 생각을 막 하는 건 아닌지 잘 모르겠네요. 예.
이 땅을 지켜야 하오.
침묵이야. 굉장히 험하게 날렸죠.
공격!
어차피 죽발이 있기 때문에 얘는 이거를, 이거를 칠 거거든요. 예. 이를 치면은 이걸로 이렇게 한다든지. 또 나와?
어디를 공격할까요?
친구 보게. 다음 턴에 죽발 찰 거예요. 예. 극혐이죠? 정자를 두 개 다 썼기 때문에 이제 막 자야 정야 이런 건 생각할 필요 없고, 드루이드가 핸드가 말랐거든요. 결과적으로는. 다음 턴에 무기를 차고 고통의 수행사를 두 장을 낸 다음에 소용돌이를 본다든지. 근데 이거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. 여기, 이렇게 여기서 이거는 맞는 것 같은데 라이사가 있을 확률이 좀 있거든요.
뭐 끼를 발휘해봅시다. 정자 두 장 쓰고 숲수 발드가 나왔는데 손에 나이사까지 있을 확률이 굉장히 적거든요. 휘둘러 치기만은 인정할 만해. 근데 나이사는 한 장 들어가는데 나오는 거라서 인정 못해요. 휘둘러 치기는 두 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생각이라도 할 수 있지. 역시 없죠? 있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이러면 없다는 걸 확인했으니까 죽발을 터뜨립시다.
맞추면 가고 싶다.
드로우도 땡기고 방어도도 쌓고 얘도 공격력 올라가고 일석삼조라는 게 여기서 나오는 말이죠. 노루는 체력이 십일이 됐죠. 예. 이제는 나이사로 쏴도 사 코밖에 못 쓰기 때문에 뭐 벌목 끼고 올라가도 되고 마격도 있으니까 붐이 나온다고 해서 막 그렇게 겁나는 게 아니거든요. 휘둘 나와도 돼요. 방어도 올라가고 드로우 한 장 더 땡기고 어차피 마격이죠.
어디를 공격할
돌진은 안 하네. 끝났죠 이러면? 킬각이죠. 뭐 할 필요도 없이 끝나네. 굉장히 쉽죠? 예, 게임은 이렇게 쉽게 쉽게 하시면 돼요. 어렵게 할 필요가 없다. 아, 요거 쓸 수 있을 것 같아. 요거 쓸 수 있을 것 같아. 그러면, 아, 근데 앞에 게, 앞에 걸 못 써요. 예. 한 게임을 더 하자. 한 게임을 더 하고 앞에 걸 못 써요. 왜냐면은 그 녹화하다가 오류가 나면은 아예 녹화 자체가 다 안 돼. 저장이 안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거는 처음에 앞에 두 경기를 하고 뒤에 덱을 설명하는 쪽으로 갑시다.
그 상대는
그래야 일을 두 번 안 하지. 음. 아니면 애초에 처음부터 했어야 되는데
홈해머를 위하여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또 왜 안 되냐. 음. 몰라. 그냥 할래. 벌목기를 들고 갈까? 십, 십날이겠죠? 그럼 얘는 들고 갈만해. 한 장만, 한 장만 들고 갑시다. 십날일 거예요, 아마도.
아, 시간이 굉장히 늦어지네요. 아, 이거 네 개, 네 개, 네 개 다 하고 잘 수 있을라나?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. 심날이 아닌가?
맞춤형 갑옷입니다.
무기는 또 안 잡히네. 동전 크로코른이나 동전 벌목기. 이상한데? 잡아볼까? 찍을, 찍겠죠? 예, 찍을 거예요 아마. 코로콘으로 잡아버립시다. 그러면 이코밖에 못 쓰기 때문에 클술인가?
이거 정말 화끈하군요.
뭐지? 족보를 알 수 없는 덱은? 뭐지 이 덱은? 뭘까요 도대체? 이걸 안 쓸텐데? 고개살을 안 쓸텐데? 심날이 맞는 것 같아요. 방심을 유도하는 고도의 심날 뭐 그런 건가? 드로우를 볼지 그냥 벌목기를 낼지. 이게 나올 줄 알았으면은 안 돌렸을 텐데. 다음 턴에 이걸 내고 이렇게 이렇게 육 호를 내고 다음 칠 코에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. 육 호에 수행사제 광전사를 내고 칠 코에 손님 소용돌이 소용돌이. 심날 맞아. 심날 맞아. 이 새끼 정상인인 척 했었네. 코스프레 개쩐다 진짜. 대제무게야? 야 미쳤다. 야 정상인 코스프레 지렸다 진짜. 와, 상상도 못했네. 이기려면 이게 맞아. 이기려면 이렇게 해야 돼.
로뎁을 안 내면 죽을 것 같은데? 근데 이기려면 이게 나가야 돼요. 길게 봅시다. 도박을 해봅시다. 용폭, 용폭이면 죽어요.
선택해야 한다.
아, 이거, 이거 잡아야 될 것 같은데?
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.
용폭이 한 장이라도 있으면 죽어요. 빠지직 있어도 죽고. 삼 대. 그치, 그치, 그치.
걱정 마십시오. 해결사가 왔습니다.
난 죽음을 택하겠다.
이거 쓰고, 로데브 쓰고 소형들 한 바퀴만 돌렸어야 되네. 예, 어서오세요. 시브롤롬. 잠깐만요. 그거, 하여튼 이런 식으로 굴리시면 돼요. 예, 두 판 이기고 두 판 졌는데 왜 다 진 것 같죠, 느낌이? 굉장히 더럽네. 하여튼 덱은 요런 덱이에요. 요런 덱이고, 그, 여러분 알, 알고 계시겠지만 모른 척 해주세요. 예. 드림핵에서 오렌지가 결승전에서 썼던 덱이에요. 결승전에서 쓴 건지 언제 쓴 건지 기억이 잘, 정확하게 잘 안 나지만, 예, 미드레인지 손놈 덱이에요. 예, 손놈 덱이고, 그래요. 방금 보셨다시피 게임은 그렇게 쉽게 쉽게 하시면 돼요. 예. 질 때도 쉽게, 이길 때도 쉽게. 예. 양아치들 만나면, 예, 똑같이 양아치 짓을 해야 되는데 같이 양아치 짓을 하지 못했어요. 일단 어그로 덱들 상대로는 방제자를 얼마나 잘 쓰느냐에 따라서 승률이 좀 많이 갈리거든요. 그거만 조금 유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방금은 방금판 쓰랄은 굉장히 걔가 애매하게 플레이를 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낚였는데, 예, 역시 심날이 맞았어요. 하여튼 그런 딱 그 정도이기 때문에 약간 초반만 어떻게 좀 넘어가고 후반까지만 좀 어떻게 바라볼 수만 있으면은 이제 붐도 있고 아빠 아버님도 있고 여러가지 여러가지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좀 재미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특히 이 덱이 요즘 나오는 그 흑마들 상대로 굉장히 좋기 때문에 흑마들이 많을 때 돌리면은 충분히 좀 효과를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되게 오 급까지 가시는데 고민이 많으신 분이면은 조금 추천해드리고 싶은 덱 중에 한 개긴 해요. 미드 손놈이. 근데 약간 어그로 형태의 덱은 지금 이제 동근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예, 저 필리가 들어가는 덱이 있는데, 필리가 들어가는 덱은 구성이 조금 틀려져요. 이 거품 무는 광전사를 일단 안 쓰고요. 어그로 덱들의 특징들만 말씀드릴게요. 어, 이거 거품 무는 광전사를 안 쓰고 원숭이를 한 장 쓰는 덱이 있어요. 원숭이를 한 장 놓고 좀 다르게 뭐 구를 두 장 넣는다든지, 손님을 쓰고 필리를 넣고 약간 그런 식으로, 아마 그 덱에 감독관이 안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. 그런 한두 장 차이의 카드, 카드의 한두 장 차이의 그 오차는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좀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고, 코르코런 장애병을 두 장 넣는, 두 장을 넣을 수도 있어요. 두 장을 넣을 수도 있고, 만약에 막 붐이 빠진다든지 아버지가 빠진다든지 하는데, 근데 여기서 만약에 손님을 하실 거면 웬만하면 붐이랑 아버지를 들고 가는 쪽이 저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예. 예, 본인, 본인 취향에 맞게, 카드에 맞게 하셔야 될 것 같고, 만약에, 만약에, 정말 만약에 내가 붐이 없다, 붐이나, 그, 아, 혹시나 아버지가 없다. 아버지가 없는 자리를 아버지, 여러분, 그, 여러분의 아버지를 대체할 수 있어요? 못하죠? 마찬가지예요. 우리의 아버지들을, 우리들의 아버지는 대체할 수가 없어요. 하지만 그의 빈자리를 채워줄 수 있는 우리의 삼촌들이 있다. 그 삼촌들, 그 삼촌들이 어떤 삼촌들이냐. 예. 붐이 없었으면 요거 생각해 볼 수 있어요. 예. 붐 없으면 이게 약간 보급형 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붐이 없으면은 요거 한 장 넣으세요. 예. 굳이 내가 붐이랑 비슷한 애를 써야겠다. 똑같이 칠 코에 칠칠에 일일짜리 하나를 들고 와요. 붐은 두 개인데 얘는 하나죠. 예. 아마 비슷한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. 붐의 약간 마이너 버전. 예. 요, 요거, 요거 한 장 쓰시고, 우리의 아버지, 아버지의 대체용품. 음, 아버지를 대체할 수 있을 게 뭐가 있을까? 굳이 아버지를 대체하겠다. 굳이 내가 아버지가 없어가지고. 아, 이건, 이런 패드립이잖아. 음, 패드립인데, 말 조심해야 돼. 굳이 우리 아버님이 집에 안 계셔서, 음, 리로이 정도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, 근데 아버지가 없는데 리로이가 있을까? 그래, 그것도 아닌 것 같아. 음, 좋아요. 그러면 우리 외부 인사를 영입해 봅시다. 요즘 우리 그 아버지가 안 계신 분들을 위해서 요즘 이제 아버지 대신에 삼촌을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 삼촌이 삼촌 중에 하나가 약간 여러 가지가 있는데, 그 약간 늑조디아랑 섞은 덱이 있어요. 이 늑대인간 어디 갔냐 근데.
늑대인가? 늑, 늑, 늑대인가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얘를 넣고 늑조디아랑 손님이랑 섞은 덱이 있거든요. 근데 그 덱이 나쁜 덱이 아니에요. 모르면 당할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이 늑조디아랑 손님이랑 섞은 덱을 하려면 카드 구성이 완벽하게 달라져요. 난투도 들어가야 되고 돌진도 들어가야 되고 막 이런 이것저것 막, 막 쑤셔 넣어야 돼요. 그 거기에 손님이 얹혀간다는 느낌이거든요. 그런 거는 이제 언젠가 기회가 되면은 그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예. 웬만하면 아버지를 만드세요. 예. 우리 고아가 되기보다는 아버지가 있는 우리 든든한 가장이 있는 쪽이 훨씬 더 따뜻한, 따뜻하고 안락한 가정이 될 수가 있죠. 하지만 고아로 자라면 얼마나 서러워요. 주위의 시선도 그렇고, 응? 괜히 막 내가 뭐 잘못한 것 같고, 괜히 막 나, 나 친구 엄마는 제 아빠 없다가 내랑 놀지 말래. 어, 어떻게 하겠어요. 예. 아빠를 찾아와야지. 안 그래요? 맞죠? 아빠를 대체할 수 없어요. 예. 우리 아버지는 언제나 한 분밖에 안 계세요. 그 아버지는 바로 로마시 헬스크림이다. 어디 갔냐? 여기 그로마시 헬스크림이다. 우리 아버지는 단 한 분밖에 없어요. 우리 코로, 크로, 크로, 코로나의 아버지. 예. 대체할 수 없는 우리의 아버지. 그로마시 헬스크림일 수밖에 없어요. 예. 대체할 수 있느냐? 물어보지 마세요. 여러분의 아버지 대체할 수 없잖아요. 마찬가지예요. 예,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 다음 덱으로 넘어갑시다.